안녕하세요, 이랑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이죠. 저희 새바람콩밭에 나와 있습니다. 가을 장마가 이렇게 길어본 적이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. 어, 저희 지방에도 거의 한 사십 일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가을 장마가 이렇게 길어지죠. 햇빛이 그리웠습니다. 올 여름에는 엄청 더웠죠. 사상 최고 기온을 돌파를 했고요. 또 가뭄도 오랫동안 지속이 됐고, 또 가을에 접어들어서는 장마가 이렇게 길어본 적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모든 농산물은요, 해가 떠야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영양가를 알로 보내고 뿌리로 보내고 하는 거죠. 그런데 올 가을 장마는 어땠습니까? 기상청도 요즘 엄청 빗나가요. 기상청도 진짜 못 믿겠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 새바람 콩밭에는요, 병만 없이 무럭무럭 자라주고 있습니다. 새바람콩 수확 시기 결정은요, 요 상태에서 잎이 이제 떨어집니다. 지금 한 오 일 정도 있으면 잎이 다 떨어질걸요. 어, 내일 지나고 모레쯤 되면은 깊은 서리가 오죠. 깊은 서리를 맞으면 아마 잎이 떨어집니다. 원래 서리를 안 맞아도 잎이 떨어져야 되는데, 이맘때쯤 잎이 떨어져야 되는데, 올 가을에 장마가 길다 보니까 햇빛이 안, 들, 안 들어오다가 보니까 콩잎도 아직 덜 여물어서 그런지 잎이 밑에 하엽들만 하나 둘 떨어지고요. 어떤 포기는 조금 떨어진 것도 있고요. 한 포기를 한번 보실까요? 여기에 보면 요 포기는 잎이 좀 떨어졌죠. 다른 포기들은 잎이 좀 살아있고요. 하엽들은 뭐 한두 개씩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 한 오 일 정도 있으면 잎이 거의 떨어진다고 보고요. 수확 시기 결정은요, 잎이 다 떨어집니다. 잎이 앙상하게 다 떨어지죠. 콩꼬투리만 남게 되죠. 곧 그러면서 이제 위에 요 콩꼬투리부터 마르기 시작합니다. 마르기 시작해서 하단에 있는 콩꼬투리가 마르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콩줄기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마릅니다. 밑에까지 말랐을 때 그때 예측이나 콤바인이나 뭐 낫으로 자른다든가 잘라 가지고 바로 탈곡기에 집어넣으시면 탈곡이 잘 됩니다. 탈곡을 한 후에 오늘같이 해가 뜨는 날, 가을날 가파를 깔고 하루만 건조시키면 수분 십사 퍼센트 이하가 되죠. 수분 십사 퍼센트 이하면요, 그냥 창고에 보관을 하셔도 안에 곰팡이가 안 피고 오랫동안 저장을 하실 수가 있죠. 단지 저장을 하실 때에는 습도가 없는 곳에 보관을 하셔야지 오랫동안 보관을 하죠. 오늘도 새바람콩 수확 시기 결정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